자, step three 최고 실력 완성하기 한번 풀어볼게요. 일 번부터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선 L 위에 A의 좌표는 삼 에이 영이고 A와 점 A와 점 B, 점 B 사 에이, 마이너스 이 에이를 지나는 다른 직선 y는 엠엑스 플러스 n일 때 어, 상수 m, n의 값을 각각 구하시오. 어, 자, 그럼 이 직선의 방정식을 먼저 구해야겠지? 그러면은 직선의 방정식 여기를 지나고 이거 뭐야? 영, 마이너스 이고 사, 사를 지나는 요 직선의 그 방정식 구해주면 되네. 직선. 그러면은 y는 ax 더하기 b에다가 요걸 집어넣어주면 되겠다. X가 영일 때 y는 마이너스, x가 영일 때 y, b는 마이너스 이네. 그러면은 y는 ax 빼기 이고 사 사니까 사는 사 에이 빼기 이. 그러면은 넘어가면은 육은 사 에이. 그러면은 a는 이분의 삼이겠네. 그러면은 요 직선의 방정식은 y는 요 함수는 이분의 삼 x 빼기 이가 되겠네. 그러면, 그러면 요거는 여기, 요거는 뭐냐? 이거는 x 절편이지? 그러면은 y가 영일 때, y가 영이면은, y가 영이면은 넘기면은 이는 이분의 삼 x가 되겠지. 그럼 x는, x는, x는 삼분의 이를 곱하면은 삼분의 사가 되겠네. 그럼 여기는 삼분의 사, 영이겠네. 어. 삼분의 사, 영을 지나고 사 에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에이. 어. 그러면 요게 삼 에이니까 어이, 분, 숫자가 a는 요게 삼 에이니까 a는 삼 나누면은 구분의 사고 요거는 구분의 십육, 마이너스 구분의 팔을 지난다는 거지. 요게 점 B가 되겠네. 음. 그러면은 점 A랑 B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해주면 되겠다. Y는 어, ax 더하기 b가 되겠지. 그러면 여기 기울기는 얘가 a가 요거는 기울기는 a가 여기는 여기서 a가 커질 때 마이너스 이에이가 됐지. 그러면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네. 기울기는 a는 마이너스 이, y는 마이너스 이 x 그 다음에 더하기 b인데 요거는 여기를 넣어주면은 음, 마이너스 삼분의, 삼분의 사, 영을 지나는 거니까 어, 삼분의 사를 여기 넣으면은 영, 마이너스 삼분의 팔 b, 여기 영이 나와야 되니까 플러스 b가 영이어야 되니까 얘는 삼분의 팔이겠네. 그러면은 어휴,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삼분의 팔이 요게 요 식이 되는 거고, 이거 m이랑 n 더하면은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니까 아 각각 구하라고 했으니까 m은 마이너스 이, n은 삼분의 팔 이렇게 되겠네. 어이, 복잡하다. 이 y는 x에 대한 일차 함수 y는 mx 더하기 이로 나타낼 수 있고, x는 t에 대한 일차 함수 x는 nt 더하기 n으로 일로 나타낼 수 있다. T의 값이 일에서 사까지 증가할 때 y 값은 육만큼 증가한다고 한다. 이를 m, m을 이때 m을 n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요. 어? 음, 음, m을 n에 대한, 자, 그럼 이거를 여기다 넣어봐야겠지? T와 x에 대한 건 없잖아 지금. 그러면은 y는 여기다 넣어보면 m nt 더하기 일 더하기 이가 되겠지. 그럼 y는 mnt 더하기 m 더하기 이가 되겠네. T의 값이 일에서 사까지 증가할 때 y 값은 육만큼 증가한다고 할 때, 음, 일에서 사까지 증가할 때 y 값은 육만큼 증가한다니까 이 엠엔이 그럼 기울기가 삼 증가할 때 육이라고 했으니까 기울기가 이라는 거네. 그러면은 엠엔은, 엠엔은 요 기울기가 이라는 거야. 그러면은 m은 n분의 이 이런 식으로 되겠지. 그것만 되면은 일에서 사까지 증가할 때 육만큼 증가한다. 그러니까 음, 삼 증가할 때 육 증가하는 거니까 기울기가 이면 되는 거지. 음. 자, 삼 번. 두 일차 함수 y는 ax 더하기 b, y는 bx 더하기 a의 그래프의 교점이 사 사분면 위에 있을 때 a, b는 몇 사분면 위에 있는지 구하시오. 자, 사 사분면에 있으면은 여기 있다는 거지. 그러면 여기 어, 교점 음, 여기 있다는 거야. 그러면은 어, x는 음수, 아니, 플러스, x는 플러스, y는 마이너스라는 거지. 그러면은 잠깐만, 에이비의 곱은 양수다. 그러면은 a가 양수면은 b도 양수고 a도 음수면 b도 음수라는 거지. 음, 자, 양, 양수, 양수야. 그러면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게 플러스잖아. 에이비 곱하기 플러스야. 그러면은 얘가 양수, 양수면은 절편도 양수고 기울기도 양수니까 둘 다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겠지. 이런 식으로는 갈 수 없잖아. 그러면은 양수 양수면은 여기 없네. 그러면은 에이비는 음수야겠네. 음수네? 음수 음수잖아. 음수 음수여야지 되는데, 어, 음수 음수니까 삼 사분면. 어, 삼 사분면에 있을 것 같아. 어? 양수면은 이렇게 되고 얘도 이렇게 돼야 되잖아. 뭐 이렇게 되든가 이렇게 되든가. 음. 여기 사 사분면에 갈 수가 없지. 그러면은 에이비는 음수여야 되는 거지. 둘 다 음수, 음수여야 되는 거지.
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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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수해야 되는 거지. 응, 삼, 사분면에 와야 되는 거지. 아니면은 교점? 교점을 구하려면은 여기 넣어주면은 y는 ax 더하기 b는 bx 더하기 a야. 그러면은 a 빼기 b x는 a 빼기 a, a, a 빼기 b 그러면 x는 일이네. X는 일에서 만나는 거네. X는 일에서 그러면 a 더하기 b, a 더하기 b는 일에서 얘는 a 더하기 b니까 얘가 일, a 더하기 b에서 만나니까 일, a 더하기 b가 사, 사분면이니까 얘 음수네. 그럼 얘 음수야겠네. 그럼 삼, 사분면 맞네. 자, 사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더하기 삼분의 십육 위에 두 점 오, a, 칠, b에서 x에 내린 수선의 발, 수직으로 내리는 거지. 수선의 발을 각각 C, D라고 하자. X 위에 한 점 P에 대하여 에이씨피와 비피디의 넓이가 같을 때 P의 좌표를 구하시오. 넓이가 같아? 음, 그럼 얘는 마이너스 오고 얘는 칠이야. 그러면은 칠일 때 얘는 몇일까? 칠일 때 y는 칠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칠 더하기 삼분의 십육. 그러면은 삼분의 삼분의 구니까 요거는 삼이겠네. 그리고 어, 마이너스 오, 이는 마이너스 오는 어, y는 삼분의 오 더하기 삼분의 십육이니까 삼분의 이십일이니까 칠. 얘는 칠이네. 음, 여기가 칠, 여기가 삼이네.
칠 대 삼인 높이가 칠 대 삼이니까 밑변도 얘가 칠 대 삼이면 되겠지. 그치? 칠이고 삼이니까 비율이 칠 대 삼이면 되는 거잖아. 이거 몇이야? 십이니까 길이가 십이니까 곱하기 십분의 삼 해주자. 십분의 삼은 삼 점 육이네? 몇이야? 삼 점 육? 음, 삼 대 칠 대 삼이니까 음, 칠 대 삼이면 되겠지? 그러면은 얘는 육, 오, 오분의 십팔. 오, 얘가 오분의 십팔이면 되는 거네. 그럼 마이너스 오에서 더하기 오분의 십팔. 그러면은 오, 이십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칠이면 되겠네. 마이너스 오분의 칠 콤마 영이면 되겠지? 그러면 얘는 오분의 십팔, 얘는 몇이야? 얘는 오분의 칠, 얘는 몇이야? 오분의 오, 칠에, 오, 칠에 삼십오, 삼십오 더하기니까 사십이, 오분의 사십이. 어? 이렇게 큰가? 아, 오분의 십팔이지? 오분의 십팔이니까, 오분의 십팔이니까 팔, 칠에 오십육, 오, 일은 오십육, 팔, 칠에 오십육, 칠, 백이십육. 그 다음에 얘는 어, 백이십육 맞네. 요거 그래야 되겠네. P는. 자, 오 번. 두 직선 y는 ax 더하기 b와 y는 bx 더하기 a의 교점의 y좌표가 십사이고 두 직선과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사일 때 ax, ab에 대하여 ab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거 아까 특징이 있었지? x가 일일 때 교점이야. x가 일일 때 a, b야. 그러면은 일일 때 a, b니까 육십사에서 만나는 거지. 일, 십사. 왜냐면 일이면 에이비고 그러면 십사니까 여기서 만나는 거야. 그러면은 음. 영보다 더 크니까 양수네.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겠지. 근데 두 십사고 두 직선, 음, 두 직선과 y축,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사이다. 사일 때 에이비의 값을 구하시오. 음, 넓이가 사야? 그러면은 A 더, 아까 일이니까 A 더하기 B는 십사고, 그러면은 십사고, 여기는 여기가 B고 여기가 A겠지? A, B 넓이, A, B 요 넓이가 사면은 음, B 빼기 A 곱하기 요거 십사니까 높이니까 칠이 사겠네. 그러면은, 그러면은 A 빼기 B는 칠분의 사네. 음, 그렇게 되겠지? 그러면은 A 빼기 B는 칠분의 사야? 어? 맞겠지? 애매하네. 요거 A 더하기 B는 십사고 A 빼기 B는 밑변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니까 칠을 곱하면 넓이가 사야. 그러면 A 빼기 B는 칠분의 사가 맞지? 그러면은 요거 더하면은 이비는 칠분의 몇이야? 이비는 칠, 십사 더하기 칠분의 사니까 B는 칠 더하기 칠분의 이. 그러니까 B는 칠, 칠, 사십구, 오십일이네. B는 오십일이, 칠분의 오십일이고 A는 칠분의 사니까 A는 칠분의 사를 빼면 칠분의 사 빼면은 사십칠이네. 이거 맞나? 음, 이거 두 개를 곱해. 그러면은 이거 몇이야? 칠, 칠, 일은 칠, 칠, 일은 칠, 아, 칠, 약분도 안 되는데?
맞나? 숫자가 이상한데? A 더하기 B는 일이니까 A, B는 교점이 십사 맞고, 넓이 밑변 곱하기 Y축으로 둘러싸요. 밑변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B 빼기 A 곱하기 칠은 삼각형이라고 했나? 잠깐만. 두 직선과 두 직선과 Y축으로 둘러싸인 그 넓이. 응? 요 삼각형 넓이가 맞지? 그치? 응. 그러면은 B 빼기 A 곱하기 십사 나누기는 숫자가 이상하다. 칠 곱하기 사십칠 곱하기 오십일, 이게 답인 것 같은데 칠, 칠, 사십구 분의 요거 답이 이거 맞아? 답안지를 봅시다. 아, 여기까지 해봅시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네. 어, 확실히 어려운 문제라 그런지 계산도 복잡하네. 어? 약분이 되나? 음. 자, 마이너스 이, 삼분의 팔 맞았고 일 번, 어, n분의 이, 삼, 사분 맞고 마이너스 오분의 칠. 오, 맞았어. 아, 십사가 아니잖아. 일이잖아. 아, 그치. 역시 뭔가 이상했어. 아, 이거 b 빼기 a는 일이고 여기는 일이지, 높이가. 진짜. 그러면은 a 빼기 b는 사지. 아, 역시 숫자가 이상하니까 다시 구해봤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 b는 더하면은, 이거 더하면 몇이야? 더하면은 이십팔 맞지? b는 십, 십사 아닌데?
아, 아. 곱하기 나누기 이 해야지. 지금 이게 팔이네. 그러면은 아, 지우개, 아, 지우개가 없네. 그러면은 a 더하기 b는 십사고 A, b 빼기 a는 팔이야. 그러면은 더하면은 이비는 이십이지. 그럼 b는 십일, a는 삼이지. 그럼 삼십삼이지. 아, 이런 이런 어이없는 높이를 십사로 했네. 네. 음. 자, 이런 실수 없이 맙시다. 오늘은 여기까지.